단 하나의 제품에도 최선을 다하는 장인의 마음과 쉽게 따라올 수 없는 뛰어난 전문 기술력으로 우리의 열정을 뜨겁게 녹여 마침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기업. 우리는 영신특수강입니다. 치열한 세계의 경쟁 속에서 우뚝 선 영신특수강은 직접 생산 제품부터 멈추지 않는 R&D 신소재, 신제품, 신공정 개발까지 세계의 빠른 변화 속에 더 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역사가 시작된 시간 위로 묵묵히 쌓아올린 영신특수강의 열정. 우리의 열정은 고스란히 시간 속에 녹아 있습니다. 첫 시작의 단단한 마음에 열정적인 변화를 더하며 이제 세계가 영신특수강의 변화에 주목합니다. 이토록 인정받는 영신특수강의 기술력, 기계, 조선, 운송장비, 플랜트 설비 등 다양한 산업에서 필요로 하는 만큼 내식, 내마모, 내열, 내충격 등 영신특수강만의 전문적인 기술력으로 모든 산업의 경쟁력을 더하고 효율성 제고의 기초를 마련합니다. 가장 효율적으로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알파셋 프로세스는 세라믹 모래와 작용성 수지를 이용해 모래 몰드를 만드는 공법입니다. 고품질 재활용 빈도와 자동화 설비 적용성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빠른 개발 기간과 자유도가 높은 디자인을 적용할 수 있는 3D printing mold 프로세스는 특수 모래를 이용해 3차원으로 적층 출력을 하여 몰드를 제작합니다. 치수의 정밀도를 상승시키고 표면을 미려하게 만드는 shell mold 프로세스는 RCS와 금형을 이용해 열을 가하여 몰드를 만듭니다. 고주파 전기용해로 컨베이어 자동 라인, 분광 분석기 등 자체 보유 설비를 이용하여 고객의 납기 대응 및 원가 절감을 실현합니다. 탄소강, 스테인레스강, 니켈 합금강 및 기타 특수합금강의 주조 제품이 주력으로 패턴 제작부터 강주조, 가공의 기술까지 보유하여 19년도 기준 1000톤에 이르는 연간 생산력을 통해 뛰어난 생산 능력을 증명하였습니다. 고품질의 제품 생산으로 고객 만족을 이루는 영신특수강은 오늘도 전문적인 기술력에 뜨거운 열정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주조 소재, 제품, 공정 등의 개발 및 본사 기술의 외부 이전 등 지속적인 성장을 위하여 외부 유수의 기관들과 적극적인 기술 교류를 통한 협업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있으며, 이를 통하여 신수정 산업의 기초 소재 및 제품을 공동 연구 개발하는 등의 미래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기술 경쟁력 확보를 위한 정부 과제에서도 빛나는 실적을 내며 영신특수강은 주조 기술 확립 및 특화 산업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으며 특수강 주조품이 필요한 누구와도 협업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북미와 유럽, 독일, 그리고 일본의 내열강 제품을 수출하며 영신특수강은 세계에서 인정받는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영신특수강은 품질 제일과 고객 만족을 목표로 기술 혁신을 통해 주조 산업의 고부가 가치화를 추진합니다. 거짓이 없는 새와 같이 식을 줄 모르는 열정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재료연구소와 수소 자동차용 튜브 국산화 및 하이엔트로피 합금 개발, 다품종, 소량, 고합금, 고기술 대상의 소비자 대응 유연 생산 시스템 확립 등 내일을 향한 정확한 계획 수립으로 내일을 만들어가는 영신특수강. 매출의 일부를 사회에 환원하고 불우이웃 성금, 장학금을 지급하는 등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마음 따뜻한 경영 또한 잊지 않고 새깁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은 언제나 열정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세상이 주목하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특수 합금강 제조 전문기업 영신특수강입니다.